네, 이 시간에는 신라의 불교 수용 전래 공인 과정과 관련된 삼국유사 흥법편에 나오는 이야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삼국유사 흥법편에는 아도기라, 그러니까 아도가 신라 불교의 기초를 놓았다 라는 내용의 기록과 원종 흥법 염촉 멸신, 원종이 불법을 일으키고 염촉이 자기의 몸을 희생하였다라는, 그래서 불교를 공인받게 하는데 공헌하였다는 기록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종 흥법의 원종은 신라 법흥왕의 이름이고, 염촉멸신의 염촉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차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신라 불교의 수용전래 공인 과정은 바로 이 삼국유사 흥법편에 보이는 아도기라조와 원종흥법 염촉멸신조를 통해서 우리가 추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라의 불교 공인 과정에서 먼저 가장 주목되는 것은 삼국유사에 따르면 법흥왕 14년 서기로 527년에 당시 사인이었던, 사인이라는 것은 국왕의 근시직, 근신을 가리킵니다. 이차돈이 불교를 공인하는 과정에서 순교하였고, 그 결과로서 신라 최초의 사찰인 흥륜사가 창건될 수 있었다라는 내용이 골자를 이루고 있습니다. 삼국유사에서는 이차돈의 순교와 신라에서의 불교가 공식적으로 인정되는 연도를 법흥왕 14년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삼국사기에서는 이와 다르게 1년 늦은 법흥왕 15년, 즉 서기로 528년경에 이차돈의 순교와 불교의 공인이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삼국유사와 삼국사기 사이의 차이에 대해서 학계에서는 일반적으로 보다 더 자세한 기록을 전하고 있는 삼국유사의 기록을 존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학계에서는 신라에서 불교가 공식적으로 공인된 시기는 법흥왕 14년인 527년이었고, 그 무렵에 바로 이차돈 염촉의 순교가 있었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염촉이라는 것은 이차돈의 이름을 다르게 표기한 것으로 그 뜻은 대체로 고슴도치의 뜻이 있다라고 그렇게 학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차돈의 이름은 아마도 그 당시 불교를 신라에 공인받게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차돈의 행적이 다른 여타의 귀족들과는 달리 상당히 거부감 있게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그러한 이름이 붙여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차돈은 법흥왕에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본인을 희생으로 삼아서 불교의 공인에 반대하고 있던 신라의 귀족들을 설득하라 라고 권유합니다. 법흥왕은 처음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차돈을 희생시킬 수 있겠는가라고 거부를 하였지만 결국 이차돈의 뜻에 따라서 이차돈이 왕명을 빙자해서 흥륜사를 창건하였다라는 그런 누명 아닌 누명을 씌워서 귀족들이 보는 앞에서 처형을 시킵니다. 그리고 내쳐서 귀족들에게 흥륜사 창건과 불교의 공인을 강요하게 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이 삼국유사 흥법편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차돈의 순교는 바로 신라의 귀족들이 불교를 강하게 반대했다는 것을 시사하는 그런 일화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만큼 하나의 희생이 있음으로 해서 신라의 귀족들은 어쩔 수 없이 법흥왕의 강요와 설득에 의해서 결국은 불교를 공인하는 데 동의하게 되고, 그리고 흥륜사라고 하는 신라 최초의 사찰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법흥왕은 삼국유사의 기록에 의하면 법흥왕비와 함께 말년에 출가하여 승려가 될 정도로 아주 불교에 조예가 깊었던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법흥왕의 법명은 법공으로, 법흥왕비는 묘법으로 해서 법명이 있을 정도로 법흥왕과 법흥왕비는 불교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출가하였고, 특히 법흥왕비는 출가하여서 영흥사라고 하는 비구니 사찰을 창건하고 거기에 머물기도 하였습니다. 영흥사라고 하는 사찰은 신라에서 최초의 비구니 사찰이다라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비구니들이 머물렀던 영흥사에 법흥왕비 묘법이 머물면서 이 당시 신라의 불교가 일어날 수 있도록 많은 역할을 했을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법흥왕 때부터 신라의 불교가 공인되고 흥륜사와 영흥사와 같은 사찰들이 왕실의 발원에 의해서 창건되고 하면서 법흥왕 때부터를 삼국유사에서는 중고기라고 해서 앞선 상고기 그리고 그 뒤에 하고기와 구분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국유사가 불교를 중시하는 역사인식이라는 점은 앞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 바로 법흥왕을 비롯해서 그의 조카인 진흥왕, 그의 아들인 진흥왕의 아들인 진지왕, 그 뒤 진평왕, 선덕여왕, 진덕여왕까지 이르기까지 한 150년 정도 되는 바로 514년부터 654년까지 요 시기를 삼국유사에서는 중고기, 가운데 중자에 옛고자를 써서 중고기라고 부르면서 태종무열왕 이후에 하고의 시기와 구분해서 중고기라고 따로 시기 구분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법흥왕은 신라의 불교를 공인시킨 그런 군주, 군왕이었다는 점, 그리고 말년에는 승려가 되기도 했다는 점 등에서 신라에서 법흥왕이 차지하고 있는 불교사적 또는 정치사적 의미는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삼국유사는 이 법흥왕을 분기로 해서 신라 중고기라고 하는 새로운 시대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삼국사기에서 신라를 상대, 중대, 하대라고 나누고 있는 것과 크게 구분됩니다. 삼국사기에서 말하는 상대라고 하는 시기는 진흥왕과 법흥왕 그리고 앞선 지증왕 등을 모두 연결시켜서 태종무열왕 이전에 진덕여왕 때까지, 시조 혁거세부터 진덕여왕 때까지를 모두 상대라고 보고 있고, 태종무열왕부터를 진골왕의 시대다, 이른바 삼국통일전쟁이 시작되는 시대다라고 보아서 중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선 상대는 성골왕의 시대, 중대는 진골왕의 시대라고 해서 그 왕의 신분을 가지고 크게 상대와 중대를 구분한 것에 비해서 삼국유사는 상대를 다시 상고와 중고로 나누고 있는데 그 기준이 되는 왕이 바로 불교를 공인했던 법흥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흥왕은 삼국유사에서 서술된 신라의 여러 왕 중에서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하게 강조된 왕이었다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왕호도 불법을 일으킨 왕이다. 그 다음 진흥왕도 불교를 진흥시킨 왕이다. 등등 법흥왕서부터 진덕여왕 때까지의 이 왕호들은 다 불교식 왕호라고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라의 중고기를 불교식 왕호의 시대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삼국유사에는 원종흥법 염촉멸신이라고 하는 법흥왕과 이차돈의 순교 설화를 중심으로 불교의 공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신라에서 불교가 공인되기 이전에 이미 아도기라조의 내용에 의하면 신라에는 불교가 수용되어 전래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아도기라조의 내용에 의하면 신라 눌지왕 때 서기로 417년에서 458년인 5세기 전반 무렵에 고구려로부터 온 승려인 묵호자와 또 아도에 의해서 신라의 불교가 전래되어지는 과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묵호자와 아도의 관계에 대해서 삼국유사 아도기라조에서는 동일인물이 아닐까라고 추정하면서 아도 역시 눌지왕 때에 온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 삼국유사에서는 아도의 행적과 관련해서 그가 신라의 소지왕 때 왔다는 그런 기록, 또 그가 미추왕 때 왔다는 기록을 각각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소지왕 때 왔다면 아도가 5세기 후반에 신라에 온 것이 되겠고, 미추왕 때 왔다고 한다면 3세기 후반에 아도가 신라에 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삼국유사의 찬자인 일연은 아무래도 소지왕과 미추왕 때 왔다는 그 기록들은 믿을 수가 없고, 찬자 일연이 보기에는 아도는 묵호자와 동일인물로 보이고 그 시기는 묵호자가 왔다고 했던 바로 눌지왕 때 5세기 전반 무렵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렇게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다면 신라 눌지왕 때 법흥왕보다 100여 년 앞서 있는 눌지왕 때 이미 고구려 승려인 묵호자와 아도에 의해서 신라의 불교가 전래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신라의 불교가 전래진 경로를 보게 되면 묵호자와 아도 모두 지금의 경상북도 선산에 위치하는 모래의 집에 들어와 머물면서 신라의 불교를 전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모래의 집은 지금 선산에 있는 도리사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데, 바로 이 모래라고 하는 이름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찰을 절이라고 하는 것과 의미가 서로 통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도 기라조에 보면 신라의 불교가 전해지기 전에, 다시 말해 법흥왕 때 불교가 공인되기 이전에 이미 전불칠처가람이라 그래서 부처 불교가 공인되기 이전에 일곱 곳에 있었던 가람터라고 해서 일곱 곳에 신성한 지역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이는 것이 바로 천경림, 삼천기, 용궁남, 용궁북, 사천미, 신유림, 서청전 등의 7곳의 신성한 지역을 들면서 이 지역이 전불시대에 가람이 있었던 터이다 라고 아도기라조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천경림 자리에 흥륜사라고 하는 신라 최초의 사찰이 세워진 것이고, 삼천기의 자리에 바로 영사라고 하는 신라 최초의 비구니 사찰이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용궁 남쪽은 바로 신라의 가장 대표적인 사찰인 황룡사가 위치했던 곳이고, 용궁 북은 분황사가 위치했던 곳, 그리고 사천미는 영묘사가 후대에 지어졌고, 신유림에는 바로 사천왕사가 지어지고, 그 다음 서청전에는 오릉 남쪽에 위치하는 바로 담험사가 창건되는 등 바로 이 7곳의 가람터에 실제로 법흥왕 때 이후에 국가 사찰들이 지어졌던 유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아도기라조에 의하면 법흥왕이 불교를 공인하기 이전에도 7곳의 가람터가 있었다 했고, 바로 그 지역에 사찰이 지어진 것인데요. 바로 이 칠처 가람은 바로 불교가 공인되기 이전에 있었던 신라의 소도와 같은 토착신앙의 공간이다 라고 이해될 수 있고, 이 토착신앙의 공간에 불교가 들어오면서 자리 잡게 된 것이다. 그리고 토착신앙과 불교가 서로 결합되어 가면서 바로 흥륜사라고 하는 사찰이 만들어지었고, 그 과정에서 이차돈의 순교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다소 마찰은 있었습니다만 토착신앙과 불교가 같은 공간에서 공존하는 그러한 신라 불교의 특징이 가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신라의 불교 전래 공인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와 관련된 사진을 몇 장 보면서 보완해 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사진은 바로 이차돈의 순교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이차돈 순교비라고 부르는 유물입니다. 현재는 국립경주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 유물은 원래 경주 북쪽의 금강산에 위치한, 경주 북쪽의 금강산에 위치한 백률사라고 하는 사찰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이 유물에는 앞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차돈이 순교했을 당시의 그 모습을 묘사해 놓고 있는데요. 이렇게 솟아나는 것은 바로 삼국유사에 기록된 것과 같은 바로 이차돈이 순교할 때 목에서 나왔다고 하는 흰 피입니다. 흰 젖에 피가 솟구쳤다라는 기록이고요. 이것은 바로 이차돈의 목이 될 텐데요. 삼국유사의 기록에 의하면 이때 이차돈이 처형되면서 그 목이 날아서 바로 금강산 백률사 자리에 떨어졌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바로 백률사인데요. 이 백률사의 근처에 바로 이차돈의 무덤이, 장례가 이곳에서 지내진 것으로 그렇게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있고요. 백률사는 바로 이렇게 이차돈을 기리기 위해서 이후에 세워진 사찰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 육각형의 이차돈 이 순교비는 바로 이 백률사에 위치했던 것을 현재 국립경주박물관으로 옮겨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 백률사에 있었던 이차돈 순교비에는 앞면에 이차돈이 순교하는 장면과 그리고 나머지 다섯 면에는 그 관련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기록에 의하면은 바로 신라의 헌덕왕 10년 818년에 이 이차돈 순교비를 제작하였다는 것과 그리고 이차돈이 순교되어지는 어떤 그 과정, 경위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바로 삼국유사에 전하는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고 대부분 일치하고 있어서 삼국유사의 기록이 가지고 있는 정확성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이차돈의 순교에 의해서 창건이 가능했던 흥륜사 터에서 나온 기와입니다. 이 기와에 보면 바로 흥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글자가 새겨져 있는데, 이 흥자의 출토에 의해서, 흥자가 새겨진 기와의 출토에 의해서 바로 지금의 경주 공업고등학교 자리가 흥륜사, 신라의 최초 사찰이었던 흥륜사가 있었던 곳이다 라고 지금 학계에서 보는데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법흥왕 이전에 이미 신라의 불교가 들어왔다라고 앞서 말씀드린 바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신라의 불교가 처음 전래된 곳으로 알려진 경북 선산에 위치한 모래의 집에 남아있는 우물입니다. 이 우물 이 주변에 바로 모래의 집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 이 모래의 집에 고구려로부터 온 묵호자와 아도와 같은 스님들이 머물면서 신라의 불교를 처음 전래시킨 것으로 그렇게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 모래의 집 바로 옆에는 그 신라 초전을 기념하기 위한 그런 전시관이 세워져 있는데 그 안에 보면 이렇게 아도 대화상 진영이다라고 해서 고구려로부터 와서 신라의 불교를 처음 전해 주었다라고 하는 아도화상의 진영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신라 당시의 그림은 아니고 후대 최근에 상상해서 그린 그림입니다만 이 그림을 통해서 경북 선산 일대가 고구려로부터 신라의 불교가 처음 전해진 아주 유서 깊은 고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바로 이 모래의 집 바로 부근에 위치한 도리사 또 바로 이 아도화상과 관련된 그런 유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삼국유사에는 삼국사기에 간단하게 전하는 신라의 불교 공인 과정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이차돈의 순교와 또 그 이전에 있었던 묵호자와 아도에 의해서 신라의 불교가 전해지는 과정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어서 신라 불교사 연구에 있어서 아주 귀중한 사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